어? 감사합니다. 이거 뭐야 이건? 어? 보호대를 껴주셨군요, 어피치에게. 크로스백도 해주셨네요. 앞머리도 헉, 눈물점이랑 앞니까지 생겼네. 진짜 완전 똑같다. 제가 그렇게 스티커 붙이기 놀이한 게 결실을 맺었네요. <laughs> 어, 이거 그거다. 루피어 짱이다. 얘가 오리, 얘가 짱. 옛날에 약간 인형 공장인데 애기들이 낙서를 한 거를 그대로 공장에서 만들어주는 회사가 있었어요. 약간 그런 느낌이네요. 제가 그렇게 막 끄집어낸 게 너무 잘 다듬어져서 나오니까 아, 행복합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 얼마죠? <laughs> 일단 앞머리가 생겼어요. <laughs> 소파에서 누워가지고 유튜브 보거나 막 영상 모니터링 할 때 진짜 편할 것 같고, 시그니처 눈물점도 추가가 됐고, 운동을 했는지 좀 bulk up이 됐어요. <laughs> 힙업, 힙업된 어피치. 고생했네요, 얘도. <laughs> 네. 아, 얘 좀 저 같아요. 기분 좋은데 멍 때리고 있을 때 약간 이런 표정이 나오거든요. 졸린데 기분 좋을 때 막, 막 이러고 있을 때 약간 그런 표정이 있는 것 같아서 나네. <laughs> 컴퓨터 할 때 이렇게 하면 되게 편해요. 뭔가 푹신푹신하고, 춤을 췄는데 허리가 좀 아프다 하면 이거를 허리 부분에 놔두고 이렇게 누우면 엄청 시원하고, 그리고 일단 이쁘잖아요. 있는 것 자체가 기능이기 때문에. 어피치가 되게 핑크핑크 하잖아요. 핑크 후드가 좀 잘 어울리면 어떨까 해가지고 했는데 또 이렇게 너무 귀엽게 만들어 주셔가지고 이건 그냥 놀랐을 때 아닌가. 눈이 후드를 쓰고 있는 어피치고요. 저희 첫째입니다. 그리고 얘가 둘째, 쓰레기통 뒤지고 있는 거를 구조를 해가지고 입양을 받게 돼서 키우게 된 피터고요. 이 친구는 이제 이집트에서 온 친구예요. 오리라고 아비시니안 종인데 얘가 엄청 쫄보예요. 사소한 거에도 많이 놀래고, 그리고 얘는 짱한데요. 얘가 막내인데 막내 중에 제일 커요. 순한 애예요, 얘가 제일. 그리고 접니다. 저는 강다니엘. <laughs> 보시면 짱아가 오리를 짓누르고 있는데 그게 너무 귀여워가지고 장 보러 간 느낌이 살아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어? 뭐라고 해드리지? 할 말은 많지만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지. 피규어 장 같은 걸 한 개 사면 한 번에 다 넣고 싶다. 너무 너무 만족. 구겨진 거 너무 귀엽다. 지금 저 현재 침대에 어피치 쿠션과 이게 같이 누워있는데요. 이게 생각보다 엄청 편해가지고 얘도 한번 해볼까? 어, 좋네요. 아, 네. 아, 좋다. 바로 옆에 엉덩이가 보여요. 너무 <laughs> 귀엽다 이거. 아, 흑.
네. <laughs> 네, 제가 좋아하는 이 발매트. 제가 샤워를 하고 나올 때 몇 번이고 막 이렇게 하는 게 싫어요. 근데 이렇게 돼 있는 되게 부드러운 이것들이 있었던 매트를 한번 써본 적이 있었는데 되게 물이 잘 닦이더라고요. 그 아이템에 어피치가 있으면 어떨까 했는데 이렇게 얘가 귀엽게 잡아주고 있어요. 이건 정말 좋아하실 것 같아요. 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요. 머그컵. 이거는 이제 집에서 그냥 커피, 허브티나 되게 분위기 있게 드실 수 있게 커피 씹어요. 맛있다. 물을 먹을 때 그냥 일반 물을 잘 안 먹어요. 또 이런 용기나 아니면 그냥 일 점 이오 정도 페트 자체에다가 아로마를 타는데 단백질 텀블러나 아니면 커피 넣어 다시는 분들도 편하실 것 같고, 일단 저는 투명한 걸 좋아해요. 기본적으로 많이 애용할 것 같아요. 저도. 근데 받침대가 있고 이렇게 잡으면 아 뜨거워 이러잖아요. 이러면 이러면 안 되니까 네. 탁 되면 어우 뜨겁지가 않네 하면서 이렇게 딱 어피치를 가려서 딱 정중앙에 놔두면 마음 편하게 드실 수가 있습니다.
찌개도 끓일 줄 아세요?
네, 당연하죠. 저는 못하는 요리는 없는 것 같아요. 맛도 자부합니다. 제 소고기국을 먹고 장사하라고 하시는 분이 많아요. 네. 이제 제가 개인적으로 필요했던 거 일 순위였는데 약간 어피치는 엄청 귀엽잖아요. 얘가 뭔가 머리가 많이 기신 분이나 집에서 숙제를 하셔야 된다거나 하실 때 편하게 쓰시면서 하면 좋지 않을까 애용할 것 같습니다. 네. 제가 후드를 참 좋아하는데요. 이제 기장이 이렇게 긴 걸 좋아하고 제가 직접 입고 있습니다. 캐릭터는 보드 타는 어피치가 있고요. 네, 한번 핏을 보여드릴게요. 너무 감사드립니다. 네, 잘 입고 다니겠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마스크를 검은색으로 했는데요. 제가 껴보면 이렇게 마스크가 나왔습니다. 좀 만족스럽고요. 색! 이거는 음, 뭐 충전기, 보조 배터리, 게임기 챙겨갈 만한 딱 적당한 공간에 칫솔, 핸드크림, 립밤, 향수 생각보다 많네. 뭔가 좀 어피치가 있으면 힙하게 있으면 되게 재밌겠다 싶었는데 또 여기 끈 보시면 다 스티치가 스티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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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돼 있고요. 개인적으로 제가 보자마자 바로 가지고 싶었던 이 에어팟 케이스들. 저는 지금 이걸 쓰고 있는데 개인적으로 이게 마음에 들어요. 뭐 이렇게 있으면 아 들어가 이렇게 돼 있으면 되게 귀엽지 않을까요? <laughs> 네. 이제 휴대폰 케이스. 이건 갤럭시 버전입니다. 그리고 이게 저는 저는 한 번도 이걸 제가 달려있는 케이스를 써본 적이 없는데 편해 보이더라고요. 아, 세워놓는 용도요? 진짜요? 영상 볼 때 와. 네, 그리고 이거는 아이폰 케이스인데 일단 제가 이렇게 말랑말랑거리는 케이스를 되게 좋아해요. 이 팔이 튀어나온 게 좋아요. 좀 특이하게. 얘가 아까 똑같이 어디로 날아가는 건데 어디로 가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좋은 데인 것 같아요. 고양이가 두 마리나 있으니까. 그리고 머리띠는 어 네, 이렇게 많이 쓸 것 같습니다.
팬들이 일하는 재미로 이렇게 사자, 사오시나 봐요.
네, 그럴 것 같아요. 이거는 이제 카드 지갑인데 포토카드 그런 걸 모으실 때 좀 귀여운 게 있으면 어떨까 싶어가지고 제가 의견을 내봤었는데 또 이렇게 이쁘게 탄생이 된 것 같아가지고 너무 좋네요.
약간 쑥스러우세요?
네, 아, 전, 어, 전 이런 게 끼워보고 이렇게.
본인 사진 보면?
네, 오, 보드 타기 편하겠는데? 느낌이? 뭔가 이 자수라고 해야 되나? 이 감성이 좋아서 되게 포토북입니다. 폴라로이드를 넣어도 되고 뭐 다용도로 좀 이쁘게 꿀만한 게 있으면 좋겠다 싶었는데 사실 이 핑크는 아, 네. 네. <laughs>
지금 갖고 싶은 거 가방에 한번 다 넣어볼까요?
전 뭐 혼이 있으니까 <laughs> 다 주시는 거죠? <laughs> 수고하셨습니다. 아, 네.
<laughs> 어디 가세요?
아, 네. 네.
기획한 의도대로 제일 잘 나왔다 이거예요?
음, 에어팟 케이스가 사실 제일 좀 특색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냥 왜냐면 일반 뭐 핑크색에다가 뭐 다른 뭐 동물이 있거나 다른 캐릭터가 있는 건 되게 많이 봤는데 이렇게 작은 거 안에 디테일한 그림이 있기가 어렵잖아요. 상징성 있는 게. 근데 그게 함축돼 있는데 너무 귀엽게 나와가지고 그거 자체가 제일 좋아요, 이게. 네. 어, 네, 이렇게 딱 되네요. 네, 이런 식으로 포토북을 채워 나갈 수가 있습니다. 예이. 저도 안 그래도 제 폴라로이드를 고양이들로 한번 채워 나가 봐야겠습니다. 강다니엘 신발. <laughs> 제가 직접 한번 펼칠 수가 있어서 너무너무 재밌었던 경험인 것 같고 또 제 아이디어를 이렇게 이쁘게 디자인해주고 포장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네, 제 생각에 많이 좋아하실 것 같아요. 많이 많이 관심 부탁드립니다. 강다니엘이 직접 기획하고 디자인한 어피치 강다니엘 에디션 많이 사랑해주세요.